아, 아밀레이스. 나 때는 아밀라아제였는데. <laughs> 아, 아밀레이스 불편하네. 헉, 요오드! 그럼 요오드가 아니면 뭐예요? 잠시만, 요오드가 아니면 뭐예요? 아이오딘이요? 그러니까 요오드가 더 입에 착 붙는다. 아이오딘 뭐임? 저리 가셈. 우리 방에선 요오드임. 스타이로폼이요? 부탄, 뷰테인? 메탄, 메테인? 메테인? 아, 몰라. 부탄가스. 어, 그렇네. 우리 엄마가 루즈 얘기할 때마다 엄마 루즈가 뭐야, 틴트라고, 뭔 루즈야 하는데 이제 애들이 우리 보면 이제 아니 요오드가 아니라 아이오딘이라니까요. 저기요, 따라해보세요. 아이오딘. 요, 요오드! 아니요 아니요 할머니, 아이오딘이라고요. 요오드! <laughs> 샘, 샘창자요? 십이지장을 샘창자요? 아니 진짜 샘창자가 어디서 나온 뜬, 뜬금없는. 어? 나트륨이 아니라 소듐이라고? 칼륨이 포타슘이라고요? 와. 근데 엔에이인데 왜 소듐인? 엔에이니까 나트륨 아님? <laughs> 서운하네? 엔에이면 나트륨 아님? 나트륨? <laughs> 왜 소듐인데? 엔에이잖아! <laughs>